강주빈,
속지 않았습니다. 수비 좋습니다 지금.
김지현, 이번엔 박세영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그렇죠. 아, 좋은 선방 나왔습니다.
네, 김지현 하드 패스 윙으로 갑니다. 다시 한번, 아, 이번에는 당하지 않았어요.
어허, 맞습니다.
박세영 골키퍼.
속공 빨라요.
빠른 속공 전환.
빨라요.
김본 속공 강정호!
어허!
자, 맞고 들어갔습니다.
아, 너무나 아쉬운 골이라고 생각합니다.
들어갔습니다. 이민지 골키퍼가 각도를 좁히면서 나왔고, 자, 그에 앞서 박세영의 세이브.
아, 너무나 좋은 선방이었고 김보은 선수 잘 성공시켰습니다.
네, 이민지 골키퍼 손 맞고 들어갔습니다. 다시 연지현에게 피벗 플레이 가능한가요? 내줬습니다. 김지현. 강주빈 윙으로 갑니다. 윙슛 막아내는 박세영 골키퍼.
어허! 아, 지금 광주에서는 패스업이 너무나 좋았거든요.
네,
근데 아쉽게 슈팅을 막히고 말았습니다.
김서진 선수가 시도해봤지만 박세영의 벽에 가로막혔습니다. 그대로 여섯 명의 공격 이어가는 광주입니다. 런닝슛 막아내는 박세영 골키퍼.
오! 나이스 골키퍼예요.
자, 다시 미들 속공, 미들 속공 김소영 꺾어줍니다.
지금 찬스예요. 찬스입니다.
김민서 오버샷, 센스 있는 마무리 김민서의 득점.
그렇죠! 삼척이 잘할 수 있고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박세영 골키퍼의 선방, 그 다음 빠른 속공을 이용한 득점. 아, 굉장합니다.
그렇습니다. 김본 맞고 굴절되면서 다시 공격 이어갑니다. 김금정 스핀 무브 윙으로 갑니다. 막았어요.
어허!
박세영의 세이브. 십일 대 육. 다시 다섯 점 차 뒤져있는 광주도시공사. 김지현 슈팅. 아, 막아냈어요.
아, 수비 잘 해내고 있습니다. 또 찬스예요.
반칙 없이 속공전환 박세영의 패스를 받아 김본 오버샷 득점 성공합니다.
김보은 선수 또 찬스예요. 어허!
여섯 점 차까지 격차를 벌려가는 삼척시청.
아, 역시 박세영 골키퍼 좋은 골키퍼고요. 그 다음에 김보은 피봇은 피봇이지만 저렇게 활동량이 많은 피봇이거든요.
네,
버티는 피봇이 아닌 저런 움직임으로 찬스를 많이 내는 선수입니다.
네, 앞서는 공격 성공, 수비 성공까지. 이번엔 어떨까요? 구 미터 슛!
아,
발로 막아내는 박세영 골키퍼.
아 빨라요.
다시 달려요. 달립니다. 또 한번 속공 전환!
빨라요.
김민서가 속공을 완성합니다.
어허! 아, 삼척이 완벽한 걸 보여줬습니다.
네,
박세영 선수의 선방, 그 다음에 이영희 선수의 빠른 패스업, 아, 그 다음에 김민서 선수 속공까지. 아, 세 박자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최수지 주고받고 크로싱 김지현 막았어!
오호호!
박세영의 슈퍼세이브.
와, 멋진 선방이 나왔습니다.
네, 삼척시청 허유진 선수가 오늘 첫 번째 이 번 퇴장을 부여받습니다. 칠 미터 드로우. 최수지 오, 오버슛 통하지 않았어요.
오!
베테랑 대 베테랑. 아, 박세영이 당하지 않았습니다.
호호!
칠 미터 드로우의 오버슛입니다. 유진 함지선 가운데로 들어오는데요. 다시 김지현. 자, 빠져나가는 함지선입니다. 유진 막아내는 박세영.
아,
김금정 크로싱, 김전의 슈팅 막아냈어요.
오호!
박세영의 세이브.
야, 잘 버티고 있다가 손만 뻗어가면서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네, 순간적인 움직임을 잘 보여줬던 루키 최영선 선수인데 돌파는 좋았는데요.
아, 저런 자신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김금정 슈팅 막아내는 박세영 골키퍼 연속 세이브.
오호호호.